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들, 음정 잘 보셨나요? <laughs> 저희는 지금 퇴근길입니다. 잠깐 켜봤어요. 안녕하세요, 어떤 매니저 민재입니다. 여러분 안녕. 오랜만에 퇴근길 라이브네요. <laughs> 주비 오늘 멋있게 자켓을 풀어 이 쳤다고. 제가요? 네. 기억이 없는데? 어 역시.

네. 근데 네, 잘했나요? 저요? 저 맞아요. 사실 네. 맞아요. <웃음> 네. <웃음> 우리 남겠노 하는데 그반짝이들이다 입에 들어와 가지고 아 진짜로? 하는데 순간 나 이랬어. 이미... 일단 뭐 저번에 먹었었죠. 맞아요. 끝나고... 끝나고 뱉었잖아요. 끝나고 진짜 또 넘어갈 뻔했어. 먹고 먹고 지 아, 이거 애기야. 나라고 뺐어. 갑자기 영이 입에... 손을 입에다가 집어넣길래. 반짝이 진짜... 이라도 뽑는 줄 알았지. 진짜 너무 그랬어. 저희 내일이 막방이에요. 맞아요. 성함이 어떠세요? 도이씨도이이형 <laughs> 갓도 저희의 최고의 최고 매니저 갓도 <laughs> 저를 빛나게 해주시는 또 다른 별갓동 다들 너무 아쉽대요 막방 아쉽죠 여러분? 잠깐 고윤이 형의 랩보 가실게요 <laughs> 밑바닥 그리 <laughs> 추락해버렸나살까을거고 스며든 <laughs> 우리 수빈이가 함께 콘텐츠를 찍었잖아요 어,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요 형 어? <laughs> 얘기하면 안 돼요? 아직 <laughs> 어, 안 나왔어요? 난 몰라 내가 얘기 안 했어 안 나왔어요? 내가 얘기 안 했어 <laughs> 내가 얘기 안 했어. 순식이 형이 리토르의 강철 기신 그런 게 하고 있어. 내가 안 했어. 여러분들 와. 고생했어요. 방종. 선공개. <laughs> 괜찮아요. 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달라고 슈퍼했어요. 그쵸 수빈이? 어제 본 나오잖아요. 근데 네, 수빈이가 제일 기대하고 있잖아요 사실. 전 이미 촬영할 때다 봤어, 봤어 가지고. 네. 맴, 멤버 형들이 다 기대하고 있죠. 네, 여러분들. 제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댓글 좀 읽어줘요. <laughs> 댓글이요? 어? 이거 지금 밴 <laughs> 라이프 아니네요. 밴 라이브. 밴라이프 봤어요 형. 봤죠, 봤죠. 라이브. 제가 그러면 그 가방에서 선물했던 아 선물이래. 소개했던 건 뭐예요? 승호 형이랑 다르게 힙색이죠 힙색. 일단은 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웃기겠다. <laughs> 안에 이렇게. 음 가방에서? 네. 뭐? 아 맞네. <웃음> 들켰네. 너무하게 <laughs> 빨렸. 어 빨렸. 어 와, 바로 바로 멋짐 팔. 어? <laughs> 알고 있다고. 주배야, 솔직히 형이 제일 잘생겼다고 많이 해주잖아. 와, 너무해 음. 하프만다, 하프만다. 저희 다음 스케줄은 뭔가요? 저희 다음 스케줄 뭐죠? 네, 없다고 합니다. <웃음> <웃음> 네, 여러분. 없다고 합니다. 저희 다음 스케줄 뭐죠? 저희 다음 스케줄 뭐죠? 또. 저희 다음 스케줄 뭐죠? 저희 이 스케줄 뭐죠? 이대로 집에 가고, 가고 싶지 않아요, <웃음> 형. <웃음> <laughs> 어 다음 스케줄 엘리스랑 밥 먹기래요. 안녕. 귀엽대. <laughs> 멋진 폭발. <laughs> 저 놀리, 놀리려고 전화. <laughs> 여러분들 저희네 짧게 한번 켜봤습니다. 여러분. 저 오늘 토요일인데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밥도 맛있는 거 하고 챙겨 드시고 손잘 씻고 파이팅입니다, 여러분 오, 깜짝 놀랐어, 순간 <laughs> 네, 여러분들 마스크 꼭잘 끼고 다니시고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인데 맛있는 밥 드세요, 여러분 안녕